오늘은 시바이누가 고래들이 매수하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어서 이 내용에 대해 자세히 얘기를 해보려고요. 특히 최근 몇 달간 이 시바이누의 고래들이 얼마나 많은 매수를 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고래는 다들 아시다시피 기관이나 돈이 엄청나게 많은 개인을 말하죠. 근데 왜 고래들이 시바이누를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을까요? 이 고래들은 보통 가격이 저점일 때 매수를 해두고 나중에 가격이 오를 때 큰 수익을 얻으려고 하는데, 지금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아라. 아, 이거 누가 만든 말인지 몰라도 제일 어려운 거죠, 사실. 근데 최근 3개월 동안 고래들은 시바이누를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최근 고래가 매수한 걸 보면 약 2조 개를 매수하고, 이 매집이 이루어진 지점을 보면 시바이누 가격이 바닥을 찍었을 때인데, 이때 매집이 크게 들어오고 시바이누가 가격이 반등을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크게 크게 매집이 들어오면 이 차트를 움직일 만큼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고래들은 이 가격의 흐름을 주도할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 고래들이 시바이누를 지속적으로 매집하기 시작했다는 건 우리 시바이누가 조만간 상승을 보여줄 것에 대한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거는 최근에 시바이누 고래들의 활동이 크게 증가했다는 점인데, 실제로 9조 이상의 시바이누가 매수가 들어왔는데 한화로 1조 5,700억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이렇게 고래들이 최근에 이 저점인 가격에 시바이누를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이런 매집은 시바이누의 가격을 상승할 수 있는 중요한 움직임이라고 주시하고 있어야 됩니다. 고래들의 움직임은 단기적인 가격 변동뿐만이 아니라 이 시바이누를 장기적으로 봤을 때 큰 영향을 주는 거고, 그리고 이 고래들이 시바이누를 계속해서 매집해서 개인 지갑으로 이동시켜 놓으면 이 시바이누의 희소성이 올라가게 되겠죠. 그렇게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 시바이누의 가격이 상승이 나와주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고래들이 이 매집을 꾸준히 하는 이유도 시바이누가 장기적으로 크게 갈 수 있다고 믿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걸 다 생각해 봤을 때 이 시바이누의 프로젝트에 대한 믿음이 있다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시바이누의 생태계가 엄청난 속도로 확장하고 있다는 거 아시죠? 지금 이런 점이 가격에 영향이 있는 거죠. 지금 시바이누의 가격 회복에는 고래들이 대규모 매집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얼마 전 시바이누의 마케팅 대장인 루시가 중요한 발표를 했죠. 바로 시바이누의 프로젝트 탈중앙화 자율조직 다오의 출범 계획입니다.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못 보신 분이 계실 것 같아 짧게 설명을 다시 해드릴게요. 이 다오는 시바이누 홀더들이 프로젝트의 중요한 결정에 대해 투표를 하고 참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 이게 왜 중요하고 좋으냐면 다오가 생기면 프로젝트 운영이 더 투명해지고 홀더들이 프로젝트 방향성에 직접 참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구조는 주식회사의 주주들이 결정권을 가진 구조랑 비슷한 거죠. 이런 점이 시바이누 홀더들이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믿음을 줄 수 있는 건데, 이게 바로 큰 역할을 할 수 있죠. 지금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과 다오 출범이 함께 맞물리면서 가격 회복 가능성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 시바이누는 고점을 회복하고 더 큰 상승으로 인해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게 돼서 시바이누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엄청난 성장과 가격의 안정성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모든 것이 시바이누의 가격이 바로 오른다는 건 아니고요. 앞으로의 세계 경제 상황, 미국 대통령 선거, 연준의 규제 변화, 각종 경제 지표 같은 다양한 외부 요인들이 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시바이누를 좋게 보는 이유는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과 엄청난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생태계, 그리고 지금 다오를 통한 프로젝트의 투명한 참여라는 엄청난 소식이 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은 지금 시바이누의 장기적인 성장과 안정성을 도모하고 있으니까요. 이제 조금만 지나면 엄청 행복해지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청자분들 잊으신 거 없으시죠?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잠깐 다음 내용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고견이 제 영상을 제작하는데 꼭 필요해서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반감기에 들어서고 엄청난 불장이 예고되어 있죠. 바로 우리 시바이누가 언제부터 상승을 하는지 여러분들의 관점이 궁금합니다. 이제 9월부터 금리 인하가 예고되고 있어서 비트코인과 시바이누가 상승한다. 1번. 아니다. 11월에 대통령 선거 후 상승한다. 2번. 010-5798-5994, 010-5798-5994 여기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이 소중한 의견 꼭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좀 더 도움이 돼서 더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중한 의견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최근 시바이누가 오랜 하락 추세를 마침내 벗어났다는 뉴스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지금 시바이누 차트를 보시면 여기 위에 고점끼리 이어진 하락 추세선을 이렇게 돌파하여 상승세로 전환하려는 움직임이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시바이누가 이 저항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앞으로 더 높은 가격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0.019원에서 0.53원 정도, 이 정도까지 상승이 나오면 약 170% 정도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데요. 이 가격은 요즘 시바이누의 거래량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어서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고래들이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지금 이 추세선 돌파와 고래들의 움직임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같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비트가 지금 하락을 해도 시바이누가 이 자리를 지지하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시바이누가 새로운 상승 시그널이 나와서 상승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 고래들의 매집과 기술적 분석 그리고 긍정적인 신호가 합쳐져서 우리 시바이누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엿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가 지금 시바리움에도 엄청난 거래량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많길래 그러냐고요? 바로 시바리움 네트워크가 무려 4억 2천만 건의 거래를 처리했는데요.
근데 이게 뭐 하실 수도 있지만 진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 먼저 이 시바리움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이 시바리움은 시바이누 코인 생태계를 확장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이더리움 기반의 레이어 2 블록체인인 거 아시죠? 레이어 2가 빠른 거래 속도와 낮은 거래 수수료 덕분에 이 시바리움을 이용하는 사용자들에게는 아주 매력적인 플랫폼으로 인식되고 있는데요. 근데 지금 이게 이렇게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건 시바리움에 대한 관심이 그만큼 더 높아지고 있다고 봐야 하는 거죠. 시바이누의 거래량이 올라가고 그리고 시바리움까지 거래량이 올라간다? 그럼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나와야죠. 바로 거래량이 증가하면 시바이누의 소각도 함께 나온다는 거죠. 이 시바리움 네트워크에 발생하는 거래 수수료의 일부는 자동으로 시바이누를 소각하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소각 메커니즘이 이번에 새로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수수료의 70%가 소각이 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이렇게 소각이 일어나면서 희소성이 높아지고 시바리움은 단순한 transaction을 처리하는 플랫폼만 있는 게 아니고 바로 시바이누를 유지시키고 성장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고래들의 매집 그리고 하락 추세선의 돌파 후 retest를 하려는 움직임 그리고 시바리움의 거래량 증가가 이 시바이누의 상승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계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 역시 몇 년 전만 해도 밤잠을 설치며 큰 손실을 경험하고 인생을 포기할까 고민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시 일어섰고 빌렸던 돈을 모두 갚고 매매를 통해 수익을 내며 유튜브 방송까지 시작할 정도로 회복했습니다. 저는 회사 동료의 권유로 처음 코인에 투자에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그 동료가 코인으로 큰 수익을 내는 모습을 보고 처음에는 의심했지만 실제로 현금화하는 걸 목격한 후 저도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작은 금액으로 시작했지만 수익을 내는 것을 보고 점점 큰 욕심이 생기게 되었고 결국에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고 퇴직금까지 중간 정산해 큰 돈을 코인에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는데요. 불법 유료 리딩방에 들어가 큰 수익을 꿈꾸며 모든 걸 쏟아부었지만 여러 번의 손절 끝에 거의 모든 돈을 다 날리고 말았습니다. 그제야 정신을 차리고 차트 공부를 시작했고 다시 매매를 시작한 끝에 빌린 돈을 모두 다 갚고 큰 수익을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저처럼 힘들지 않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믿을 수 있는 정보를 드리고 싶은데요. 이번에 제가 정말 여러 곳에 방문하고 공부하며 알게 된 코인은 바로 RWA 밈코인입니다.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블랙록이 출시한 실물자산 토큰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이 RWA 코인. 이 코인은 디지털 자산과 전통적인 금융시장을 연결하려는 시도로 부동산, 채권, 예술품 등 실물자산을 토큰화하여 블록체인에서 거래를 할 수 있게 합니다. 이 RWA 코인의 주요 장점은 부동산이나 예술품 같은 비유동 자산을 누구나 쉽게 접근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 DeFi와 결합하여 실물자산을 담보로 대출을 하거나 거래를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바로 DeFi 사용 사례를 더욱 확장해 새로운 금융 서비스의 세계를 열어줄 활로가 될 것입니다. 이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부동산, 예술품, 채권, 귀금속 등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RWA 코인을 통해 열리게 됩니다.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생긴 거죠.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RWA 밈코인인데요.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지만 최근 비트코인의 큰 하락 속에서도 RWA 코인들과 밈코인은 회복이 빠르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하반기에 급상승하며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종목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매주 로또 사시는 금액으로 이 종목에 투자해보세요. 이 밈코인 특성상 수천 퍼센트의 상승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적은 금액이 큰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5천원이 5천만원, 만원이 1억이 되는 순간을 말이죠. 이번에 제가 입수한 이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정말 중요합니다. 집중해주세요. 현재 업비트에서 상장된 이후 이렇게 지속적으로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래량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는 매도 물량보다 매수 물량이 꾸준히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로 매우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된다면 단기간 내에 수천 퍼센트 이상의 큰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소통하시며 접근하시면 큰 수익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결단을 내릴 때입니다. 지금 010-5798-5994, 010-5798-5994 종목이라고 문자 주세요. 제가 정말 어렵게 구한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기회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불장에 큰 상승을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밈코인과 RWA가 주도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도 저처럼 다시 일어설 기회를 잡으셔야 합니다. 코인으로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이 부럽지 않으셨나요? 이제 여러분들도 제가 보내드리는 정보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홈쇼핑이나 온라인 쇼핑을 하다가 살까 말까 고민하다 매진돼서 못 사셨던 경험 있으시죠? 고민은 기회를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셔서 이 내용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저 이루다가 여러분의 성공의 길로 안내하겠습니다.